안녕하세요, 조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세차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왜 세차를 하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저희가 정비실에 입고시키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세차를 하고 입고시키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타던 상태 그대로 왔는데, 이 상태로 입고시키면 정비실에서 되게 싫어요. 정비팀장이 되게 뭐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미 이제 들어오긴 했지만은 좀 어느 정도 세차를 이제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갖고 일단 흙을 좀 걷어내는 작업만 할 건데, 사실 여기는 지금 서울 도심 내라서 여기서 세차를 할 수가 없어요. 세차를 하고 뭐 세제를 사용하고 하면 불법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히 케미컬류로 좀 어느 정도의 흙만 걷어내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쓸 제품은 바이크의 달인이라는 제품인데, 뭐 바이크 이 세정 케어 케미컬이랑 그 다음에 헬멧 이제 클리닝 키트이 있는데, 저는 이제 바이크 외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뭐 눈에 띄는 부분, 여기는 이제 좀 한번 이게 쓸어내고 해야 될 것 같고, 이 앞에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일단 할 수 있는 거. 자, 이거를 바로 하는 것보다 한 몇 초 두고 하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좀 묻어나고. 근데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이제 세차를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자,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좀 이제 흙이나 이 먼지나 지저분한 부분들을 털어낼 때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정비팀장이 째려보는 게 느껴져요. <laughs> 또 그리고 뚫어놓고, 원래 체인에는 잘 안 하는 게 좋아요. 체인은 체인 전용 케미컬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두도록 하고, 여기 너무 심하다. 그리고 번호판은 이게 조금 불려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수건도 깨끗한 거 먼저 닦아낸 다음에 제일 지저분한 걸로 해야지, 이제 지저분한 거 다 닦아놓고서 깨끗한 부분을 닦으면은 별로 의미가 없죠. 이 케미컬은 이런 큰 덩어리를 없애주는 케미컬은 아니고, 그냥 이제 자잘하게 묻어있거나 지저분하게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을 이제 제거해 주는 거라서, 사실 뭐 굉장히 큰 흙덩어리나 이런 것들을 먼저 제거해주고 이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몇 초 좀 놔두고, 이런 부분에 하는 건 효과가 좀 있어요. 이런 데는 흙이 그렇게 많이 묻어있질 않기 때문에 쓱 닦아내면은, 자, 보시다시피 좀 말끔해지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큰 흙이 묻어있는 거는 사실 이런 제품으로 큰 효과를 보기는 어려워요. 그냥 이거는 다 털어내고 이제 기구를 사용해서 다 뜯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맨들해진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사실 이 정도 되면은 이거 쓸 게 아니라 세차를 해야 돼. 지금 몇 초 정도 지나면은 거품이 좀 사라지면서 이게 묻어나는데, 이때 이렇게 닦아주면은 좋아요. 사실 이 케미컬은 그냥 간단하게 쓸 때 좋은 거예요. 뭔가 본격적인 세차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거 할 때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케미컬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시간 없고 그냥 간단하게 할 때 되게 유용한 제품이라서. 근데 대부분 다 이제 부피가 크지 않는 차는 뭔가 세차장 가가지고 본격적으로 세차를 하거나 그런 것들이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광택제를 뿌리거나 이런 세정 이제 관련된 케미컬을 사용하거나 그런 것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실제로 이렇게까지 흙이 묻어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오프로드 바이크이기 때문에 진흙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된 거지, 보통 일반적으로 도로 다니는 바이크라면 이 정도까지 지저분해지지 않으니까 아마 요 케미컬 요거 하나로 제가 봤을 때 충분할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저희가 실제 정비실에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제 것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이나 아니면 손님들 바이크가 너무 지저분하거나 할 때는 이제 여기서 세차를 할 수는 없으니까 간단히 뿌려갖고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제거해주고 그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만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약간 이물질이 묻어있는 정도는 아주 이 제품은 괜찮아요. 아까처럼 흙이 엄청 많이 묻어있는 거 아니면은 요걸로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방금 전보다는 훨씬 깨끗해졌죠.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한 통 가지고 한 5번? 6번 정도? 그러니까 풀로 이렇게 했을 때 한 대여섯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금액을 생각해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걸로 완벽하게 막 다 깨끗하게 이제 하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물질과 그런 세정 효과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금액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으니까 세차에 좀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은 하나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이크달인 바이크 클리너 왁스 리뷰였습니다.